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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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에? 할미 줘? 응. 에? 또 할미 줬어? 야. <laughs> 지금까지 할미한테 쓰담 받고 저쪽에 가서 누운 거야. 아, 에? 꼬리에 있는데? 뒷발. 옳지. 어이구, 할미한테 패스했어. <laughs> 아이고, 또 할미한테 패스했어. 야, 받아라. 응? 또. 아이고, 패스도 잘해. 이제 관심 없어? <laughs> 가지. 우리 가지. 가지 꼬리. 가지 꼬리. <laughs> 응. 아이고. 이제 다 놀았어? 아이고. 어쩜 이렇게 그냥 쫙 벌리고 하니. 와, 아이고. 응. 가지 쉼표, 뿅. 가자, 할미 한번 봐줘. 깔꿍. 가지. 할미 보내. 응? <laughs> 물 마시게. 오래간만에 시원하게 물 좀 마셔라. 옳지. 해가 나네 이제. 꼬리는 계속 살랑살랑 하면서 잘했어. 화장실 가려나 보다. 잘 다녀오셔. 응? <laughs> 우리 가지 지금 할미한테 쓰담 받고서는 이렇게 다시 졸고 있어요. 지금 할미가 부엌에 있다 보니까 좀 전에 습식맘마 먹고서는 여기 와서 잘 건가 봐요. 이러고 누워있더라고요. 그래서 할미가 핸드폰 켜니까 저렇게 또 고개 들은 거예요. 잘 것처럼 누워있더니 할미한테 쓰담 받고 세수하고 오늘은 쓰담을 오후에 받았어요. 가지 푹 쉬어. 괜찮아. <laughs> 할미 부엌에 있으니까 부엌 바닥에 와서 누워있더니 할미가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 와서 누워있더라고요. 가지 그러면 쉼표해라. 할미 뿅 할게. 예뻐. 가지 졸리면 자. 아이고 하품. 아이고 입도 커요. <laughs> 좀 전에 쥐돌이 조금 사냥하고 할미랑 저거 쥐꼬리 갖고 좀 뛰다가 여기 터널 속 안에까지 들어가서 놀고 그랬어요. 습식맘마도 먹고 물도 먹고. 가지 꼬리 살랑. 가지 쉼표해. 할미 일 좀 할게. 아이고 예뻐. 늘씬하네. <laughs> 뭐 그런 눈으로 쳐다봐. 네, 가지 요렇게 하는 거 요렇게 보이는 거랑. 할비 나오시나? 할비 나오셨다. 어이구, 구멍에 손 넣는 거 엄청 좋아해 우리 가지씨. 가지 쉼표하셔. 뿅.